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일만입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십팔 분인데 백수한테는 굉장히 꼭두 새벽이랑 같은 시간이거든요. 백수가 아닌 일반인 기준으로 생각을 하면 한 여섯 시에 일어나서 일곱 시에 집 나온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이른 시간에 여기를 온 이유는 오늘 이브이나인 전기 차량을 어, 좀 지원해 주시겠다는 대표님이 계셔가지고 왔어요. 컴팩스알브이 네이버 공식 카페에서 활동하시는 분들, 소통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캠핑카를 팔았습니다. 예, 어떻게 하다 보니까 결국 되게 빠르게 빠르게 진행이 돼가지고 글 올린 지 이 주 만에 캠핑카를 팔았는데, 그렇게 되니까 이제 캠핑도 못 가게 되고 조금 쉬자 라고 생각하고 있던 찰나에 우리 구독자이자 지금 가고 있는 택스앤카 대표님께서 이제 캠핑 채널에 영상 안 올라오냐, 그러면은 내가 차량 지원해 줄 테니까 놀러 갔다 오라고, 어디 좀 갔다 오시라 해가지고 그러시면은 또 감사히 지원 받아가지고 다녀오겠습니다 라고 해서 그분 계시는 지금 사무실 가고 있어요. 차 받으러. 지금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일단 빠르게 사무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전기차를 아예 처음 쓰다 보니까 밥 먹이는 방법부터 배워야 되네.
대체로 우리나라 차들은 다 이거 쓰니까.
가운데는 어떻게 접어요? 이거 쓰는 거 아닌가?
아니 그건 아니 그거 아니 그게 아니고 이 가운데 덮는 것까지는 이걸로 돼.
어, 음.
되는 거.
야, 이 위에서 편하게 자려면은 뭐를 필연적으로 깔긴 해야겠구나.
음.
진짜 코딱지만한 수납함이 있네. 이게 뭐야?
실외 브이투엘,
실외 뭐요?
브이투엘.
브이투엘? 아, 밖에서 이백이십 볼트 쓰게 해줄 수 있는 거?
그리고 뭐
이거 안 써봤죠?
단자가 있고 얘를 이렇게 꽂아서 뭐 이렇게 어찌어찌 쓰면 된다고 하는데
이거 최근에 대란 있었잖아요. 보조금 대란. 육천오백만 원.
천오백만 원은 진짜 깡통에 묵은 차.
그럼 요거 같은 경우에는 등급이 어떻게 되는 차예요, 이거?
버스에 스타일 넣고 이십일 인치 들어가고 시트가 swivel 시트, 돌아가는 시트.
음, swivel은 어떻게 해요? 버튼이 뭐예요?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어, 유튜브 찾아보겠습니다. 아무튼 그러면은 요 차 신차 가격은 얼마예요, 그러면?
신차 가격만 구천, 구천육십사만 원?
대표님 같으면은 구천 내고 이거 탈 거예요? E클래스 탈 거예요?
나는 원래 뭐 수입차에 대한 로망 같은 건 없으니까. 근데 이걸 타보니까 확실히 유류비라는 측면에서 확실하게 좀 이득이 있어.
그러면은 아이오닉 식스나
이브이식스 같은 경우는 되게 작으니까. 근데 구천인데 이제 렌트료가 이제 백십팔만 원. 구천짜리 지브이팔십을 봤을 때도 렌트료가 백삼십, 백사십 원 되니까 차 금액으로 봤을 땐 되게 메리트 있는 가격대긴 하지. 충전 요금도 이렇게 완속 충전만 한다는 전제하에 일 킬로와트당 이백오십 원.
그렇게 말하면 난 몰라.
그러면 일 킬로와트로 사 킬로미터에서 날씨 따뜻해지고 그럴 때는 한 오 킬로미터까지.
그렇게 말하니까 확 와닿는다. 이백오십 원으로 사 킬로미터 간다는 소리 아니야.
음.
음,
대신에 급속 가면은 충전 요금이 막 삼백칠십 원, 사백 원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두 배라고 해도 싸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게 원래는 사무실도 좀 갔다가 택스앤카 설명도 듣고 했어야 되는데,
일반에 늦게 오셔서 뭐 이런 건 조금씩 긁어도 되는데
아, 지금 무슨 차를 어떻게 타는 거야.
큰 사고는 난, 큰 사고는 안 나게끔 해주시고, 그리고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아, 전기차 지금 꼴랑 한 오 분, 십 분밖에 안 타긴 했는데 적응이 안 되네요. 이게 굉장히 멀미가 심하다. 적응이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오늘 목적지도 얘기를 안 했던 것 같은데 오늘 목적지는 군산입니다. 딱히 군산을 가는 큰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 예전에 한번 캠핑카가 있을 때 군산 놀러 가려고 군산 여행 일정을 다 짜놨었어요. 그때 짜놨던 계획들 아까워서 그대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물론 계획이라고 해봤자 어디가 맛있고 어디에 무슨 식당이 있고 요 정도만 해놨지, 제가 뭐 몇 시에 어딜 가고 여기엔 여길 가고 이때엔 여길 가야 되고 이런 거 다 체크해가면서 여행 다니는 타입은 아니잖아요. 근처 가다가 또 맛있어 보이는 데 있으면 들어가는 거고, 원래 항상 그랬던 것처럼 그렇게 오늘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퍼센트 남았는데 사십칠 분이면 다 차네. 현재 시간 한 시 삼십일 분입니다. 차를 받고 운전을 한 지 한 한 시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전기차를 처음 한 시간 반 몰아본 소감을 잠깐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보면은 반응이 정말 즉각적으로 와. 엑셀을 밟으면 밟는 대로 붕 나가고 엑셀을 떼면은 그대로 회, 재생, 회, 회생제동? 정말 즉각적입니다, 반응이. 제가 어렸을 때 이 전기차를 접했으면은 정말 운전 습관이 양아치 그 자체가 됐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앞에 차가 조금만 천천히 간다 싶으면은 그냥 엑셀 밟아가지고 바로 차를 제쳐버린다던가 이런 게 너무 쉽더라고. 와, 이건 사고 나기 딱 좋겠다. 이거 진짜 내가 생각하고서 안전하게 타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너무 들어가지고 그 뒤로는 앞에 천천히 가도 질러가고 뭐 그런 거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차가 무서워. <laughs> 단점은 <laughs> 지금 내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것 자체가 단점입니다. 완충되려면 사십 분이 걸리니까 사십 분 동안 뭐하지 생각하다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무래도 밥 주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게 최대의 단점입니다. 구십오 퍼센트 거의 다 찼네. 충전 금액 만 사천칠백 원, 일 킬로와트에 삼백사십칠 원. 좀 비싸구나. 현재 시간 세 시고요. 한 열한 시 오십 분 정도에 출발해가지고 세 시간 만에 군산 세 시간 만에 군산 도착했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 충전하면서 잤으니까 두 시간 반 걸린 것 같은데, 여기는 지금 국제반점 앞입니다. 타짜 촬영지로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 잠깐만, 아, 왜 불길한 예감이 들지? 오늘 설마 안 하나? 와, 브레이크 타임이 걸려버리네. 돌아버리겠다. 이거 먹으려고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왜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군산이 짬뽕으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뭐 물짜장이 됐든 사천 짜장이 됐든 뭐가 됐든 좀 먹으려고 왔는데 <laughs> 아, 브레이크 타임 걸릴 줄은 생각도 못했지 뭐야. 이렇게 된 이상 차선책으로 갑니다. 장미 칼국수를 갈라 그러는데 장미 칼국수는 또 브레이크 타임이 없을까? 근데 사실 군산의 짜장면집이 이 국제반점보다는 지린성이 더 맛으로 유명하대요. 근데 지린성이라는 곳은 낮에밖에, 점심 영업밖에 안 한다 그래가지고 다소 조금 시간이 늦어서 아쉽네. 아, 조금만 일찍 올걸. 브레이크 타임 몇 시야? 브레이크 타임 너무 일찍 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일단 움직여 보겠습니다. 어? 국제반점이랑 이성당이 굉장히 가깝구나. 지금 차로 거의 한 백 미터, 이백 미터 정도밖에 안 왔는데 이성당이 여기 있구나. 아, 내비가 안내를 해줘가지고 어떻게 들어오긴 했는데 여기 차 갖고 들어올 만한 거리가 아닙니다. 저기 지금 모닝 한 대 가는데 모닝도 간신히 들어와. 저 여기까지 들어왔다가 차 한 대가 가로막고 있어가지고 그냥 유턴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는 반드시 어디 차 대놓고서 그냥 걸어오세요. 되게 여관같이 생겼는데 이게 장미칼국수야? 느낌이 좋지 않다. 왜인지 모르겠으나 여지없이 문을 닫았습니다.
이게 바람이 날렸네요.
네?
저는 저기 있는데 이게 어떻게 날아갔지?
아, 아 오늘이 정기휴일이에요?
정기일에 저기 수송점을 하는데, 예.
<laughs>
수송점은 수송점은 하고 있는데 또 하나 제가 이거 똑같이 또 해요.
어디요? 아, 여기 사장님이신 거예요?
예.
아, 어떻게 보고 <laughs> 여기서 뭔가요, 거기는?
그러니까 한 차로 십 분이 오 분이나 오, 아, 팔, 삼 킬로미터에서 삼 킬로미터.
차로 십 분이면 가깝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화해 놓을까요?
어디다가, 거기다가요?
예.
<laughs> 거기, 아, 아니에요.
식사 그냥 드리라고?
그 어떻게 그래요? 저.
아니에요. 내가 고마워서 미안하고.
아, 사실 이거 먹으려고 인천에서 오긴 했거든요.
그러면 가요. 내가 혼자 가시는 분들 전화해 놓을게.
<laughs> 네, 일단 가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가셔요.
네. 여기서 걸어서는 못 가나요, 사장님?
걸어서도 살랑살랑 가도 돼요. 구경 삼아.
그래요? 네, 고맙습니다. 장미칼국수 직, 아, 수송 직영점. <gasps> 아니, 잠깐만. 살랑살랑 걸어서 가도 된다고 하셨었는데 지금 여기서 사십칠 분, 오십 분 찍히는데? 걸어가니까? 안 되겠다, 이거. 차 타고 가야지. 이왕 이것도 연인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원래 그냥 제 성격 같아가지고는 이거 먹으러 왔는데 문 닫았다고 해가지고 뭐 직영점을 가거나 이런 거 안 하거든요. 그냥 근처에 있는 거 아무거나 먹고 말지. 차라리 진짜 버거킹, 롯데리아, 맥도날드를 가는 한이 있더라도 찾아서 가진 않아. <laughs> 장미칼국수 직영점을 왔는데 제 운전 인생 가장 험난한 지하주차장이었습니다. 지금 아시다시피 제가 갖고 온 차가 이브이 나인 전기차거든요. 근데 와, 너무 좁아 여기 진짜. 오면서 몇 번 긁을 뻔했거든요. 이게 여러분들이 체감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진짜 좁은 지하주차장에 진짜 큰 차를 갖고 와가지고 넣으려니까 여기서 여기 후진으로 이렇게 돌려서 되는 것도 진짜 와, 진짜 똥 쌀 뻔했어. 자, 장미칼국수 직영점입니다. 아까 그 되게 온천 같고 목욕탕 같던 곳이랑은 전혀 다르게 여기는 굉장히 깔끔하네요. 여기는 브레이크 타임 없네, 다행히. 들어가자. 오늘 첫 끼. 아, 안녕하세요. 칼국수 하나 주세요. 네. 여기는 좌석도 되게 많고 깔끔하네요. 메뉴는 칼국수, 비빔밥, 콩국수, 떡국, 만두 뭐 이렇게 있는데 저는 그냥 칼국수 하나만 시켰습니다. 아, 근데 머리가 진짜 이거 어떡하냐 이거. 지금 이제 와가지고 머리를 자르기에는 여태까지 기른 게 너무 아깝고 그렇다고 안 자르자니 언제까지 이렇게. 아, 고맙습니다. 와, 김치 양념 엄청 많다.
와, 저희 외가 쪽이 전라도라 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김치를 전라도에서 보내주셨는데 항상 전라도식 김치, 양념 겁나 많이 넣고 고춧가루 겁나 많이 넣고 특히 젓갈 겁나 많이 넣은 그런 김치를 먹고 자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자극적인 김치를 좋아하는 편인데 진짜 자극적이야. 진짜 맛있어요. 음, 제 입맛에 아주 진짜 딱 맞는 김치입니다. 와, 이거 칼국수랑 먹으면 진짜 끝, 끝나겠다. 음, 깍두기는 쉬었어. 신깍두기? 어, 이것도 매력있네. 와, 김치 무조건 더 달라고 할 것 같다. 와, 맛있다. 음, 네, 고맙습니다. 세 시 사십 분에 첫 끼. 아, 잘 먹겠습니다. 이거는 배고파서 맛있는 게 아니고 맛있다. 제가 여태까지 살면서 먹었던 칼국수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요런 건 아니고 맛있는 축에 속하지만 김치가 굉장히 맛있어가지고 훗날 군산을 한번 더 방문하게 된다면은 찾아서 올 것 같은 그런 집입니다. 음, 기억날 것 같은 집. 결국 김치 하나 추가하고. 네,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절대로 장미칼국수 수송 직영점은 이브이나인 끌고 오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진짜. 와, 진짜.